자, 이번에는 술을 너무 많이 마시는 남편 덕분에 부인이 조금 <laughs> 많이 짜증을 내는 글입니다. 어, 근데 이 글의 맨 마지막에 아주 중요한 팁이 하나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끝까지 한번 읽어보면서 제가 설명드릴게요. 진짜 남편이 술 좀 안 먹었으면 좋겠대요. 몇백 번, 몇백 번은 뭐라 한 것 같은데 주사는 없대요. 특이하게. 그렇다면 알코올 중독이 아닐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죠? 단지 남용일 가능성이 좀 보입니다. 술을 거의 매일 먹고 아침에 술병 걸려가지고 새벽부터 토하다가 지하철 타고 퇴근하는데 술취가 너무 많아요. 술값 쓰는 거 가지고 뭐라 안 하겠는데 아우 계속 이러니까 부인이 너무 힘든가 봐요. 자다가 자꾸 남편이 새벽부터 토하고 하니까 잠을 자꾸 깬대요. 부인이 너무 힘든 거예요. 그 다음에 뭐 가끔이라도 이해하지, 이해라도 하겠는데 또 술 가지고 말하면 싸울까봐 또 많이 싸웠대요. 그래서 이제는 건들지 않고 알아서 죽어라. <laughs> 죽어도 난 간병 못한다. 이런 식으로 말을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업무적인 거 아니면 뭐라 친구들 만나고 맨날 고생하고 토하고 모르겠네요. 이게 뭔 소리인지 모르겠네. 넘어가겠습니다. 뭐 차라리 집에서 사다 먹으면 안 되겠냐 이런 글도 있고요. 어제도 얼마나 마셨는지 새벽 네 시부터 술만 먹으면 계속 토해가지고, 아, 물만 먹어도 계속 토해가지고 응급실 가자고 했는데 신경 끄라 해서 끄긴 하고 있는데 계속 우약하고 화장실 가네요. <laughs> 이렇게 됐어요. 자, 보니까 이 글만 봐가지고는 알코올 중독인지 알코올 남용인지 파악하기는 좀 어려, 어렵겠습니다. 뭐 자녀도 아직은 어린 것 같거든요. 어린이집 보낸다고 하는 거 보니까. 그렇다면 나이가 뭐 삼십 대 후반쯤, 뭐 중후반으로 보이는데, 어, 알코올 중독보다는 알코올 남용이 아닐까라는 추측을 좀 해보게 되고요. 어, 만약 이 정도로 매일 술 먹고 새벽 네 시까지 토하고 막 이렇다면은 심각한 알코올 중독이기 때문에 벌써 폭력성이 나타났을 거예요. 근데 전혀 그런 얘기는 없고 그냥 술 먹고 꽥꽥거린다 이 얘기밖에 없거든요. 그럼 알코올 남용일 가능성이 제가 봐서는 커 보여요. 젊기 때문에, 이십 대, 삼십 대 젊기 때문에 음, 아주 술에 대한 위험성을 모르는 상태에서 사회생활을 하기, 해야 되기 때문에, 사회에서 왕따 안 당해야 되기 때문에, 승진해야 되기 때문에, 돈 벌어야 되기 때문에 억지로 참고 술을 마실 가능성이 더 큽니다. 또는 자존심에서 지지 않으려고, 술 싸움에서 지지 않으려고 끝까지 버티는 그런 경우들이 있는데 그것 때문에 지금 나타나는 것 같아요. 중독보다는 알코올 남용이라고 하는 거고요. 맨 마지막에 뭔 얘기가 있냐면은, 어, 물만 먹어도 계속 토해가지고, 요 얘기가 뭐냐면은 토한 다음에, 토하니까 갈증이 나잖아요. 좀 이따가 물을 마셔요. 그럼 한 오 분쯤 있다가 또 왜 계속 또 토합니다. 또 입을 헹구고 씻고 하느라고 또 물을 마시거든요. 그럼 또 오 분 있다 또 토해요. 그렇게 계속 토하는 걸 말하는 거예요. 나중에 심한데, 심하면 어떻게 되냐면 노란 물 토하게 되는 겁니다. 막 완전히 오장육부가 뒤틀리면서 <laughs> 이제 노란 물까지 토하게 되는데 지금 그 얘기를 하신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팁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왜 자꾸 토하게 되냐고요? 바로 찬 물 때문입니다. 찬 물.
근데 술을 많이 먹고 이렇게 되면은 갈증이 심하게 나거든요. 알코올 중독자들도 마찬가지지만 아주 입이 바짝바짝 마를 정도로 심하게 갈증이 납니다. 그때 다들 찬물을 마시려고 하지 누가 뜨뜻미지근한 물을 마시기 원하나요? 찬물을 마십니다. 상온의 물도 찬물이거든요. 수돗물 바로 틀어서 마시거나 그냥 방에 있던 물 마시는 것도 찬물이거든요. 그럼 어떤 물을 마셔야 되냐? 커피물처럼 뜨겁고 펄펄 끓는 물을 마시라는 얘기가 아니고요. 한 번에 쭉 마실 수 있을 정도의 따뜻한 것이면 좋습니다. 따뜻한 걸 먹어야지 구역질이 구토가 올라오지 않고요. 흡수가 됩니다. 흡수가 돼야지 갈증이 빨리 사라지는 거거든요. 근데 사람은 갈증이 날 때 꼭 입은 찬 것을 원하거든요. 그러니까 입에선 찬 걸 원하고 따뜻한 걸 먹기 싫어하니까 참 안 먹으려고 그러는 거예요. 하지만 위는, 뱃속의 위는 따뜻한 것을 원하는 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따뜻한 걸 드셔야지 구토가 안 올라오고 갈증이 빨리 가시는 거예요. 정 입이 꺼끌꺼끌한 게 싫으시면 따뜻한 물을 입에 머금고 우워우워우워우 가글을 좀 많이 하세요. 가글하고 뱉고 가글하고 뱉고 또 따뜻한 물을 삼키고 그러면 빨리 입도 편안해집니다. 예, 번쩍번쩍 마른 증상이 빨리 없어지거든요. 가글을 많이 하시는 건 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 오늘 내용 이게 정말 중요한 거거든요. 이거 아무 데서도 안 가르쳐 주는 겁니다. 마음에 드셨으면은 좋아요, 구독, 뭐 알림, 댓글, 응원의 댓글 이런 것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